여기는 상병 패러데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네. 후방, 후방 지원 대기. 안쪽. 에이, 깜짝이야. 네, 무슨 일? 뭔 일? 무슨 일? 네, 뭔 일? 후방, 무슨 일? 네, 후방, 안쪽. 뭔 일? 네, 안쪽. 건설로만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건설로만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안 좋은 일. 네, 네, 뭔 일? 후방 지 후방, 뭔 일? 건설로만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무슨 일이죠? 후방, 네. 후방, 네, 안 네. 무슨 일? 건설로만 준비 완료. 뭔 일? 후방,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
우선 대규모 파손하십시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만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후방. 네. 뭔 일? 안쪽. 네. 네. 무슨 일이죠? 안쪽. 네. 후방. 건설로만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가자. 무슨 일? 에이, 깜짝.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다.
후방 지원.
놈들을 처치해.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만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아. 네. 복종한다. 건설로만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뭔 일 있어요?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목표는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끌어 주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습니다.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뭔 일 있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무엇을 처치할까요?
네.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무슨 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이 성공이었기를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변이 완료.
천만에요. 그거 괜찮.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늦기 전에 저 공허의 파편을 파괴해야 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대군주를 좀 만드는 게 좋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큰일입니다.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변이 완료.
갑니다.
갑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 은폐 유닛. 아주 영리하고. 탐지를 개시해라.
무엇을 처치할까요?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변이 성공. 아군 병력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저 망할 해적놈. 지금이 어떤 상황인데 노략질을. 개인적인 요청이긴 하지만 가능하다면 저들을 모조리 처치해 주십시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골칫거리가 하나 줄었군.
대군주가 필요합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누워서 떡 먹기지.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변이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기다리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전. 무엇을 처치할까요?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계속하시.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갑니다. 제가 괜찮군요. 작전이 뭡니까? 천만에요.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마음에 드네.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준비 완료. 당연하죠. 천만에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당연하죠. 천만에요. 마음에 드네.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마음에 드네. 무슨 생각이십니까? 제가 괜찮군요. 천만에요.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변이 완료.
보너스 목표가 곧 만료됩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놀랄 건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에이, 깜짝 계속하세요. 네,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마음에 드네요. 천만에.
변이 성공. 우리가 전투를 개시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고작 그게 다였나?
변이 완료.
무엇을 처치할까요?
우리 벌레들이 싸우고 싶어 안달이 났나 봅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좋아. 목표를 처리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